인절미 아몬드. 겉에 콩고물 같은 게 이렇게 <laughs> 발라져 있어요. 달달하니 맛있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기존의 그 허니버터는 이 아몬드에 그 가루 같은 게 뿌려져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아몬드 겉에 이렇게 코팅이 되어 있어요. 마치 연유에 이 콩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막 비빈 거 이렇게 묻힌 느낌? 저희 언니가 이거 약간 그 화이트 초콜릿 먹는 것 같다더니 약간 그런 느낌도 나고요. 네, 겉에 콩가루가 뿌려져 있어가지고 인절미 그 콩가루 맛도 나고 달달하니 맛있습니다. 오늘 뿌염하려고요. 여기 보시다시피 뿌리가 두 달치 정도 <laughs> 자랐습니다. 이렇게. 네, 이렇게 방금 이렇게 염색약 발랐어요. 뿌리 염색 다 했어요. 자, 이거 하니까 <laughs> 기분 전환되고 좋네요. 한동안 집에만 있고 하니까 좀 기분이 좀 울적할 때도 있었는데 확실히 이렇게 뿌염도 하고 하니까 <laughs> 기분 전환도 되고 좋습니다. 요즘 날씨 너무 좋네요. 하늘 좀 보세요. 구름도 뭉게뭉게, 나무도 이렇게 초록초록. 이거는 어제 가져온 택배. 이번에 아마존에서 비타민을 주문했습니다. 최근에 면역이 좀 약해지는 그런 증상들이 조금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건강에 신경을 <laughs> 조금 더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거 <laughs> 딱 하나 시켰어요. 근데 이게 1년치입니다. 비타민 종류가 너무 다양해가지고 좀 찾다가 <laughs> 지쳐가지고 그냥 이전에 먹던 거 그대로 시켰어요. 근데 이게 진짜 맛은 없어요. 뜯은 김에 하나 먹을게요. 역시나 맛없습니다.
만두 완성! 과연 맛이 있을지. 이렇게. 이거 만두피 최대한 얇게 했는데 오, 되게 두꺼워 보이네요. 이렇게. 이 병아리콩 넣은 거 좀 <laughs> 그냥 그래요. 이게 좀 갈아서 그런가 이 분명히 만두피랑 속이 다 익었는데 뭔가 덜 익은 거 먹은 느낌? 두부 대신에 한번 넣어봤는데 역시 아예 다릅니다. 군만두. 와, 이거 찐 것보다 구운 게 훨씬 맛있어요. 이제 바삭한 그 식감이 생겨가지고 훨씬 괜찮아요. 맛있습니다. 이거는 밀카 초콜릿 사니까 들어있던 인형? 어이구. 심바가 이거 지 건 줄 아나 봐요. 오늘은 짠! 이렇게 초콜릿을 먹으려고요. 이거는 부활절 초콜릿인데 사실 부활절 지난 지는 꽤 됐거든요. 근데 최근에 마트에 갔더니 이제 이 부활절 초콜릿들이 전부 다 50% 세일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샀습니다.
이 둘 중에 이 큰 거 먼저 먹어볼게요. 오. 짠!
이렇게 통 안에 조그만한 초콜릿들이 있어요. 이것도 물고기 모양. 이렇게.
이거 다크 초콜릿이랑 밀크 초콜릿 있었는데 저는 다크 초콜릿으로 샀어요. 근데 이거 어디부터 먹어야 할지. 이거 얼굴이 좀 징그러우니까 이 꼬리부터 <laughs> 먹을게요. 안에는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. 딱 기본 다크 초콜릿 맛. 아까 이거 안에 있던 것들 이렇게. 이 다크 초콜릿은 똑같은 맛일 것 같은데 그래도 먹어볼게요. 저 방금 그 큰 물고기랑 똑같은 건 줄 알았는데 이거는 뭔가 바삭바삭한 게 씹혀요. 근데 그 기본 베이스 초콜릿 맛은 똑같습니다. 이번에 그 밀크 초콜릿. 이 밀크 초콜릿도 약간 그 바삭한 식감도 있고 이 다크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약간 더 달달합니다. 맛있어요.
이번에는 이걸 뜯어볼게요. 이거는 밀카 초콜릿. 이거 진짜 이렇게 계란 케이스예요. 엄청 귀엽죠? 짜잔! 사구 계란. 아, 이거 그림처럼 숟가락으로 안에 크림을 퍼먹는 것 같아요. 이렇게.
이거 엄청 부드럽고 달달해요. 이 안에 우유 맛도 되게 진하고. 퍼 먹어볼게요. 부드러운 우유 크림 맛? 약간 무스같이 가벼워요. 이 초콜릿이랑 엄청 그 부드러운 식감이 잘 어울립니다. 이 초콜릿 자체는 그 기존의 밀카 초콜릿, 예, 그거랑 같은 맛이에요. 맛있습니다. 심바 산책 나왔어요. <laughs> 좋아? <laughs> 안돼, 안돼, 안돼.
La porte est ouverte.
소포! 짠! 짠! 이거는 프랑스 다른 지역에 사는 친구가 보내준 택배예요. 저는 친구가 이제 택배 보낸다 해가지고 요즘 상황도 상황인 만큼 좀 늦게 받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좀 전에 심바 산책하고 왔더니 이렇게 들어있었어요. 친구가 뭘 보낸다 해가지고 그게 어떤 물건인지는 알거든요. 생김새가 어떨지. <laughs> 오!
<gasps> 뭐야, 뭐야. <laughs> 열자마자 이렇게 마스크팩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<laughs> 편지도 있고. 원래는 친구가 이제 직접 만든 그 유리공예품, 이게 suncatcher 이제 이거를 보내준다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진짜 당연히 이게 있을 줄 알았는데 이제 다른 것들도 같이 있어가지고 완전 서프라이즈. <laughs> 안 그래도 지금 날이 더워지면서 이제 햇빛도 받고 해서 이런 마스크팩이 필요했는데 친구야 고마워. <laughs> 잘 쓸게. 이렇게 마스크팩 있고 <laughs> 젤리. 와, 끝이 없이 나옵니다. 와우. 아니 몇 개를 넣은 거지? 엄청 많은데요? <laughs> 친구가 뽁뽁이 많다고 하더니 이 젤리가 뽁뽁이였나? <laughs> 제가 젤리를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었나? 저 젤리 진짜 좋아하거든요. 여기 프랑스 와서도 엄청 먹고 <laughs> 한국에 있을 때도 진짜 자주 사 먹었는데 <gasps> 게다가 이거 트롤리 젤리. 프랑스에는 그 하리보 젤리는 진짜 엄청 많이 파는데 이 트롤리 젤리는 종류가 많이 없거든요. 제가 본 거는 햄버거 모양 그거랑 아니면 스파게티 모양. 이거 어떻게 구했지? <laughs> 게다가 지금 보니까 전부 다 제가 좋아하는 맛들이에요. 잘 먹을게. 진짜 너무 좋다. 이렇게 젤리. <laughs> 이거 위생장갑? 뭐지? 저 진짜 약간 소름 돋는 게 이번에 저희 언니가 저한테 택배를 보내줬잖아요. 사실 그때 이제 위생장갑도 하나 보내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마지막에 언니가 이제 빠뜨리고 못 보냈는데 이거를 제가 친구한테 필요하다고 하지도 않았어요. 아, 진짜 이걸 보내주다니. <laughs> 잘 쓸게. 와, 진짜 꺼내는 족족 다 서프라이즈입니다. 그리고 친구가 이거 만든 suncatcher. 친구가 손재주가 진짜 좋아요. 그래서 이런저런 공예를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유리공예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만든 작품을 <laughs> 보내준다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 어떤 모양으로 보냈을지. 오! 파란색이 보인다. 오! 대박. 이거 좀 보세요. 이거 전부 다 친구가 수작업으로 만든 겁니다. 이렇게 알록달록 너무 예쁘잖아요? 지금 밑에 와 디테일 와우. 밑에 이 딸랑거리는 것도 너무 예뻐요. 너무 고마워. 진짜 마음에 든다. 이 suncatcher 하나만으로도 진짜 <laughs> 너무너무 좋은데 친구가 이렇게 휴대폰 거치대도 보내줬어요. 친구가 저한테 이제 suncatcher를 보낸다고 하면서 다른 것도 하나 보낸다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어떤 색을 좋아하는지 이제 <laughs> 취향을 물어봤었는데 너의 안목을 믿는다고 저랑 어울릴 만한 거 <laughs> 그렇게 해달라 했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어떨지 궁금해요. 지금 살짝 비치는데 알록달록한 게 뭔가 이거랑 세트일 것 같아요. 아닌가? <laughs> 뭐지? 어머, 어머, 어머. 짠! 이거 완전히 상큼상큼한 게 레몬 같은 느낌? 이렇게 앞면 그리고 이렇게 뒷면. 이거 모양이 너무 귀여운데요? 전체적인 모양은 뭔가 알라딘 모자 같기도 하고, 보면 이렇게 꽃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노란색 꽃. 이걸 어떻게 다 손으로 만들었는지 진짜 대단해요. 실제로도 이게 반짝반짝거리고 진짜 예쁩니다. 예쁘다는 말을 몇 번이나 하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 정도로 진짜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장식. 오, 그리고 이렇게 신문. 오, 오, 오. 아니 여기에도 뭐가 들어있는데 이걸 올리니까 <gasps> 사천 짜장. 어떻게 카레. 아니 지금 친구도 지금 집에만 있어가지고 이런 거 진짜 소중할 텐데, 진짜 지금처럼 이런 나눔이 힘들 때 이렇게 친구가 이렇게 소중한 것들을 이렇게 보내줘가지고 너무 고맙고 진짜 감동입니다. 지금 이것만으로도 엄청 많은데 지금 신문지에 뭐가 하나 쌓여 있어요. 이게 뭘까요? 아, 맞다, 이 거울이었어요. 친구가 모일 만들고 저한테 이제 취향 물어봤을 때 그때 만든다고 했던 게 거울이었어요. 이 휴대폰 거치대가 아니라. 얘는 또 다른 깜짝 선물이었네요. <laughs> 와, 마지막에 이렇게 거울이. 짠! 이렇게. 이거 무슨 은접시 같아요. 옆에 이 디테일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친구가 생각하는 저한테 어울리는 색깔은 이런 핑크. <laughs> 제가 분홍 색깔 소품들이 꽤 있는데 친구가 그게 생각났나 봐요. 이렇게 친구가 유리공예로 직접 만든 선캐처랑 휴대폰 거치대, 그리고 예쁜 거울 이렇게 <laughs> 왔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이랑 이렇게 필요한 물건들 이렇게 친구가 보내줬습니다. 친구야 너무 고마워. 잘 먹고 잘 쓸게. 하트. <laughs> 저 발코니에 이거 다는 게 있어가지고 한번 걸어봤어요. 너무 귀엽죠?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이거 소고기 스테이크랑 에어프라이어로 돌린 감자, 구운 파, 양파, 감자, 고기. 저는 고기 좀 많이 익은 거 좋아합니다. 핏기 없는. 완전 맛있어요.